늦둥이 아줌마의 육아 일상 6개월 아기와 놀아주며 운동하기. 첫째, 거울 보며 놀아주기. 보통 4개월 이후에 아기들이 거울 보는 것을 정말 좋아하지. 그 이유는 4개월이 되면 아기의 시력이 점차 좋아지면서 사회적 미소를 띠기 시작하는데 거울 안에 움직이는 물체를 보고 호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요. 서, 대,
아직 자신의 모습이라고 인식하지는 못하더라도 반가운 대상이라고 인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주 보여주세요. 둘째, 바스락 인형으로 놀아주기. 바스락 거리는 소리에 반응하고 유심히 듣기도 하고 손으로 만져보기도 하며 특히 구강기 시기라 입에 가져다 넣어보기도 사물을 통해 아이의 오감을 발달시켜줍니다.
하며, 다,
셋째, 국민템으로 알려진 제품으로 놀아주기. 저는 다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제품들을 당근으로 무료 나눔 받았습니다.
다,
깨끗이 닦고 건전지만 교체하면 새것같이 좋더라고요.
고요,
멜로디 소리에 맞춰 쳐다보기도 하고 손으로 만져보고 뛰어보기도 하고 다양한 교육놀이를 할 수 있어 왜 국민템이라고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앉으려는 시기라 에듀테이블 각도를 조절해 주었고 스스로도 잘 노는 아기입니다.
고,
여기서 한 가지 작은 팁. 매트 위에서 아기가 기어다닐 때 같이 기는 것처럼 바라봐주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온몸도 시원하고 아기도 저를 신기하게 쳐다보고 옆에 없지 않기에 안심하며 같이 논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날인데 이때도 역시 피셔프라이스 위에 앉아 장난감 입으로 넣기도 하고 방방 뛰기도 하고 뭔가 금방 걸을 것 같아요. 역시나 아기가 놀고 있을 때 1kg 아령 양쪽에 들고 팔, 어깨 등 운동을 해줍니다. 아기 키우시는 부모님은 아시죠? 팔 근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저는 틈 날 때마다 근력 운동 해줘요. 넷째, 동요 틀어놓고 놀아주기. 이 시기에는 단어를 많이 들려주라고 하는데 저는 아예 동요를 틀어놓습니다. 예를 들어 산토끼 동요라면 노래 나오는 동안 산토끼라는 단어가 나오면 산토끼 산토끼는 깡총깡총 뛰지요 하며 외쳐줍니다. 스트레스도 풀리고 아기도 신기해합니다. 또 한 가지, 저녁에 한 번에 집을 정리하려면 너무 지치는 일과가 되는데 이때도 사소한 거지만 아기 입 닦던 물티슈라도 들고 중간중간 방을 치워줍니다.
이다.
이때도 스트레칭 해주며 전체적으로 매트를 닦아줍니다. 아기와 같이 엎드려 기며 움직이니 신기하게 바라봅니다.